자, 여기까지 이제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요. 오늘 제가 기자회견 들으면서 보면서 제일 화가 났던 거는 결국 대통령이 얘기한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앞으로 부부싸움 많이 하겠다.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게 도대체가. 두 번째, 전화번호를 안 바꾼 게 잘못이다. 이게 대통령이 지금 하고 싶었던 말이 아닌가 지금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맞는 말입니까? 네, 그리고 미쳤냐 이런 소리도 나왔습니다. 핸드폰을 내가 자고 있는데 와이프가 내 핸드폰에다가 뭔가 답장을 하고 있더라.
예.
야, 요거 싱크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야기 이어나갈까요?
대통령 부인이 대통령을 좀 도와서 어쨌든 선거도 좀 잘 치르고 국정도 남들한테 좀 욕 안 얻어먹고 좀 원만하게 잘 하기를 바라는 그런 일들을 국정농단이라고 그런다면은 그거는 국어사전을 좀 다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고요.
앞으로 신중한 처신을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지 그걸 좀 부탁드리고요. 이게 제2부속실하고도 연결되는지 거기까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외 활동이야 이제 제2부속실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순진한 면도 있고, 제가 이거 제 아내라고 이렇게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여튼 전체적으로 좀 우리가 이걸 이해하는 바탕 위에서 또 잘잘못을 엄정하게 이제 가리자는 것인데요. 입당 그 신청서를 권영세 인재영입위원장한테 주는 그 신청서가 언론에 공개되다 보니까 제 휴대폰 번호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하루 종일 뭐 사람들 만나고 뭐 여기저기 막 다니고 이제 지쳐갖고 집에 와서 쓰러져 자면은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 보면 5시, 6시인데 안 자고 이렇게 엎드려서 제 휴대폰을 놓고 계속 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쳤냐, 지금 잠을 안 자고 뭐 하는 거냐 그랬더니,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 또 뭐 이런 것 좀 잘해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고맙습니다라든지 뭐 잘하겠습니다라든지 잘 챙기겠습니다. 아니 뭐 답을 해줘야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결국 본인 핸드폰으로 그 이제 공적인 일을 할 사람들과 대화 나누는 것에 대해서 그런 행동은 부적절하다고 지적하는 게 아니라 저는 미쳤냐 그래서 그런 거 하지 말아라고 말한 줄 알았더니 새벽 5시까지 잠도 안 자고 뭐 하는 짓이냐 <laughs> 지금 이 질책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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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미쳤냐의 그 뭐 때문에 미쳤냐고 했냐 그 말에 이제 포인트가 다른 거죠.
요점은 뭐에 미쳤냐.
그야말로.
그렇죠.
네.
그리고 본인의 핸드폰 번호가 공개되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부터 많은 연락이 와서 와이프가 그걸 해결해 준 건데 그거를 가지고 왜 국정농단이라고 하냐 뭐 이런 취지인가 봐요.
네.
그런데 저게 설령 사실이라 하더라도 뭐 제가 문제가 있다가 없다 따져가지고 저 말을 왜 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는 재밌었어요.
네.
올해 저기 가끔 재미 포인트가 있긴 있더라고요.
저거는 제가 보기에 앞으로 명태균 씨가 조사를 받으면서 뭐 폰을 까내마네 자꾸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어, 음,
네.
혹시라도 대통령과 명태균 씨 사이에 오고 간 그런
음,
네, 네.
문자나 이런 것들이 공개될까 봐 지금
네, 복선을.
음,
사전에 미리 지금 작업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수백 통 전화에 명태균은 그냥 하나의 전화였다. 아니 생각해봐라. 다음날 대통령 그 취임하는데 얼마나 많은 전화가 왔겠냐. 외교사절 전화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외교사절 전화도 받고 이래야 되는데 그 와중에
그 전화를 그럼 부인이 대신 응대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저기 그때 김영선 의원 얘기를 명태균 씨하고 할 정신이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난 이게 이제 점점 더 이게 흥미로워지는데 그 바쁜 시간에 그리고 연설문도 몇 번을 더 점검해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 일체 다 단절시켜 놓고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뭔 전화가 와도 다 끽해야 어디 비서들이나 그 행정요원들 선에서 처리를 하지. 아, 이 바쁜 대통령한테 이런 전화 바꿔주는 직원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네.
다 인수위의 비서실 시스템 다 돼 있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저렇게 명태균 씨한테 챙겨주면서 그런데 말이 많네 당에서는 여기까지 이렇게 AS를 충실히 해주셨어. AS를. 그 바쁜 와중에.
아니 그리고 일단 경선 때까지는 본인이 소통했다고 인정을 했잖아요.
네, 네, 네.
본인이 물론 그게 거짓말이고 나중에 더 뒤까지 연결된 거가 나왔지만 어쨌든 본인 스스로가 인정했는데 왜 부인한테 모든 걸 덮어 씌우죠?
이제 이렇게 친절하게 답할 줄 알았으면 제가 조금 후회되는 게 있습니다.
뭐요?
병사 월급 200만 원 이렇게 했을 때 아무 답을 못 했거든요. 예산이 얼마 들고 언제부터 하고
아,
그거 엄청 큰
평균인지 뭐
우리가 그때
공약이었지.
공급할. 아, 그때 얼른 저 대통령께 이게 문자를 드려가지고 이걸 뭐라고
엄청나게 물어봤어.
음,
답할까 이렇게 물었어야 되는데 그럼
그러면 사모님이 대답했을 텐데.
음,
바로 뭔가 친절하게 답이 왔을 것 같은데 좀 전에 이제 자료화면에서 스스로 그 논리에 답이 하나 있으셨어요.
<laughs> 네.
물론 100번을 양보해서 대통령께서 아주 좋은 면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 아까 미쳤냐 이런 부분 사실은 우리 그냥 개인의 자리라고 그러면
음,
네.
일반적으로 할 수도 있죠. 술 먹다 뭐 소주 한잔 하다 할 수 있죠. 평소 그런 면은 분명히 있으세요. 굉장히 뭐 소탈하고 이런 건 있어요.
음.
그러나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에 대해서 아마
그러니까.
감이 없어요.
그런 엄중한 그런 마음이 없었던 것 같다.
음.
신중한 처신을 위해서 어떻게 하겠냐고 그랬잖아요. 그 질문 내용이 그거잖아요.
예, 질문이 그랬죠.
기자가.
예.
그랬더니 부부싸움을 더 많이 하고 하셨잖아요.
무슨 뜻이에요?
보세요. 거기 답이 있잖아요.
그동안 부부싸움을 덜해서 신중하지 못한 처신을 했다는 뜻이잖아요. 뒤집어 보면. 이미 답을 말씀하셨어요.
그게 아니라 신중한 처신을 못한 거는 결국은 와이프의 의지였다.
뭐 그런 것도 되고요.
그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논리적으로 보면 그렇죠.
앞으로는 내가 반론 제기도 할 거야. 앞으로는.
앞으로는
네, 네.
<laughs>
신중하게 하라고 너 이거 행동 자제하라고 내가 말할 건데 그러면 나는 와이프하고 싸우게 돼. 사실 그 얘기거든요.
어.
이 얘기가.
네, 네. 그렇죠.
부부싸움을 많이 하겠다? 도대체가 이게 제대로 된 대답인지. 게다가 핸드폰 번호를 안 바꾼 게 잘못이다? 어떻게 그런 말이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 번호 바꾸고 안 바꾸고는 아무 의미도 없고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걸 일일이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 자체가 기괴하기 이를 데가 없는 거고, 그러면 중요한 통화를 언제 식별하고 언제 그걸 할 것이며, 어?
아니 게다가 이 남편분은 자기 부인이 내가 자는 동안에 누군지 모르는 불특정 다수들하고 무슨 식의 대화를 나누는지도 모르고 자기 이름으로 모든 게 다 나갔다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죠.
이게 지금 말이 되냐고요, 대통령 후보가.
예.
저는 이게 매우 끔찍한 건데 왜
위험하네.
맞아요.
그 문제 심각성을 인식을 못하냐는 거예요.
어떤 때 이렇게 페이스북 이런 거에 막 선거 출마하시는 분들이 왜 본인이 당신이 바쁘니까 이렇게 보좌하는 직원들이 이렇게 대신 답 달고 이러잖아요.
네.
그러면 딱 보면 예, 금방 알죠.
그래도 엉터리 나오는 게
사실은 받는 사람은 모를 것 같지만 벌써 말투나 뭐 이런 걸 보면 금방 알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여사께서 뭐 좋은 저기를 한다고 해도 과연 받은 사람이 그걸 모를까요? 그렇게 했다 그러면?
아니 근데 저는 모르고 알고 떠나가지고 어쨌든 그거는 김건희 여사가 생각하는 무슨 관을 가지고 대답을 했을 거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게 대통령의 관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통령이 대답했을 거라고 생각할 거잖아요. 어쨌든 대통령 핸드폰으로 나왔으니까.
네네, 그렇죠. 얼핏 본 사람은, 예, 예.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대통령이 아니라 사모님의 생각이었어. 이게 사실은 제일 큰 문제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에다가 저기 이걸 보셔야 돼요.
네.
거기 메시지 온 게 그냥 축하합니다 이렇게 되진 않았고, 뭐 예컨대 인사 얘기,
그런 게 아니죠.
네,
네, 인사.
또 뭐 남북관계 얘기, 또 야당 얘기, 정치 얘기, 뭔가 자기 지혜를 드러내고 싶어하고 과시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모르는 대통령한테 여러 가지가 왔을
예.
와, 오죠.
거라고.
예.
그러면 여사는 이런 걸 다 읽어보면 정보 수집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일정 정도 뭐 이렇게 인사말을 하나 달아준다든가 아니면 의견을 얘기한다든가 함으로써 대통령 머리 위에 여사가 이런 많은 정보를 보고 있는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답변 달아주고 새벽 5시까지 하는 게 가능하지.
아니, 그리고 새벽 5시면 잠을 자야지 그 시간에 문자 보내는 사람들은 누구며 그 문자가 또 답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아마 사이클이 비슷한 분들끼리 하겠죠.
이분이? 아, 나는 다 저거는 말도 안 된다고 봐.
거의.
왜냐하면 대통령 그랬잖아. 자기는 와이프 핸드폰을 못 본다고.
네.
그치, 비번 걸려 있어. 모른대.
그럼 본인 거는 막 다 아무나 볼 수 있게 다 오픈돼 있고.
음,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하는지도 본인은 모르는데 자기 이름으로 뭔가 나가고 있고.
음, 음, 음.
그럼 그 책임은 어떻게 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보면은 여사한테 뭔가 통제된다는 느낌? 이런 걸 우리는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사는 모든 거를 다 알고 있어요.
그걸 너무 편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통제 당하는 거를.
그리고 사실은 대통령을 지도하거나 통제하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상화되는 가운데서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는지 정무 감각이나 현실 감각이 없어져.
없어, 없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를 여태까지 만들고 인도해온 배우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게 국정농단이야 하고 스스로 지금 기자들한테 국민들한테 물어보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국어사전 바꾸고. 네.
확실한 국정농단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예.
<laughs> 아, 우리 너무 친절하신 거 아니야?
예, 그거 확실한
네.
뒤늦게 대답해주고.
국정농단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이든 날리면일 때 제 귀에 바이든으로 들리면 바이든인 거죠. 그걸 왜 듣고 보고 뭐 맛보고 하는 거는 제 본능의 영역인데 왜 국가에서 또는 권력에서 제 본능을 자기 그래서 보청기를 껴야 되나?
그렇죠. 왜 내 귀까지 자기네가 통제해.
라고 고민을 했는데 지금 두 가지 고민이 더 생겼어요. 사전도 이제 늘 들고 다녀야 되나?
사전도,
국어 사전도 거기에다가 AI 번역기도 들고 다니게 생겼어요. 국정농단이라 그러면 이게 농단인가 아닌가 막 번역기한테 또 물어봐야 돼요. 막 국어 사전도 찾아봐야죠.
아이고.
번역기도 찾아, 보청기도 껴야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바빠지게 생겼어요.
자, 샛별 하나님께서 총장 시절에도 국정조사 자료 다 본다고 했습니다. 이명수 기자와 통화에 다 나와요. 이런 식으로 지금 두 부부가 모든 걸 공유했다는 게 저는 매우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신용한 교수님한테 죄송하지만 하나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사과하십시오. <laughs> 그 당시에 본인이 이렇게 그 상황에서 이게 도대체 옳은 건지 그런 건지도 모르고 따라갔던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네, 알았고요. 하라니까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떻게 또 화끈하게 사과하시네.
아이, 근데, 예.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